2나노 공장을 프랑스에, 마크롱 대통령의 거침없는 반도체 욕심. 유럽 반도체 자립을 위해 프랑스 대통령이 직접 삼성전자와 TSMC를 설득하겠다고 나섰습니다. 10나노도 아닌 초미세 공정인 2나노 유치에 나서겠다는 건데요. 이거 진심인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지난 11일 파리에서 열린 비바 테크놀로지 2025에서 프랑스의 삼성과 TSMC 투자를 유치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려면 첨단 반도체 생산 능력이 필수라는 판단 때문인데요. 마크롱 대통령은 10나노는 물론 2나노 칩 생산까지 언급하며 프랑스를 반도체 생산 허브로 키우겠다는 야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만큼 유럽 내 반도체 자급 필요성이 커졌기 때문이죠. 팬데믹 이후 전 세계가 겪은 공급망 위기로 유럽은 2022년 EU 반도체법을 도입했는데요. 2030년까지 글로벌 반도체 시장 점유율을 20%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현재는 수요가 세계 20%인데 생산은 고작 8%밖에 안 되거든요. 사실 마크롱 대통령은 작년에도 이재용 회장과 개별 면담을 갖고 반도체 협력을 논의한 바 있는데요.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도 협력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은데요. 유럽에서는 2나노 같은 첨단 공정의 수요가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자동차용 등 성숙 공정 칩 위주로 수요가 많기 때문이죠. TSMC도 독일에 짓는 공장에서는 28나노와 22나노, 그리고 16나노와 12나노 공정까지만 도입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올해 반도체 업황에 따라 파운드리 설비 투자 예산을 전년 대비 50% 줄였다는 얘기도 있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2나노 공장을 프랑스에 짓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마크롱 대통령의 반도체 야심, 과연 실행될 수 있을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